결혼 적령기가 지났는데 시집을 안 가잖아요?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약간 나는 친구들하고 얘기를 했던 게 재수 느낌이다? 재수 열차에 탑승한 느낌이야. 애들은 다 대학교에 갔어. 근데 나는 재수? 삼수? 사수 하는 느낌이고 혹은 취준하는 느낌이야. 그러니까 애들은 다 그냥 직장인이 됐는데 나는 취준생인 느낌인 거야. 똥 마려운 거, 배고픈 것처럼 불안감 느끼고 상대적 박탈감 느끼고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감정이 저처럼 조금 경쟁의식이 있고 잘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큰 사람들은 더 심할 거예요. 내가 결혼을 못해서 노처녀가 된 것 같고 막, 아, 나 왜 결혼 안 하고 있지? 아, 나 빨리 아무나 잡아서 해야겠다. 이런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가성비가 없고요. 그런 감정이 들 때마다 일기를 쓰셔. 결혼 안 한 친구 만나서 같이 쉐어하고 소개팅 많이 받고 그런 걸 통해서 승화를 하시지, 지금 마음에도 안 드는데 막 결혼 막 결정사 돌려가지고 막 결혼하려고 하는 건 진짜 안 돼요.